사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 지엑스부터 정의를 해봐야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것도 뭐 해석을 좀 하긴 하면 좋긴 한데, 얘를 이제 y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을 한다. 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다. 그럼 y 대신에 다 마이너스 y 붙이는 거니까 얘네들 부호가 다 뒤바뀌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얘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을 시켰다. 그래서 얘가 지엑스입니다. 출제자가 나한테 물어보는 거 보세요. 잘 봐. 지금 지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에다가 k를 더한 거죠. 그쵸? 여기 에프엑스 부분이, F, 이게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 부분에 전부 다 마이너스를 매긴 다음에 k를 더했단 말이죠. 그럼 이 지엑스식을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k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시는 얘기고, 이제 우리가 이 부등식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항 정리를 하시면은 뭐 k는 이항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죠. 그쵸? 이 짓을 할 필요가 원래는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두 배 에프엑스, 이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뭐 k는 뭐 저쪽에 있으니까 뭐 저쪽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확정적으로 이 함수를 그릴 수가 있죠, 우리가. 그쵸? 그래서 얘를 선생님이 에이치엑스라고 만약에 하면 그리기 위해서 도함수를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뭐 그냥 잡아보죠. 십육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삼 십팔. 아, 십육이 아니지, 팔이지, 팔. 팔 엑스 세제곱 삼육 십팔 엑스 제곱 사 엑스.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엑스로밖에 못 묶겠네요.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데 사 엑스 엑스 일, 이 해가지고 인수분해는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h prime x는 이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입니다. 도함수 개형을 봐야지 원수함수를 볼 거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 h prime x가 도함수를 영으로 만들 때가 순서대로 보세요. 영, 사분의 일, 이예요.
영, 사분의 일, 이 이렇게 되신 거죠. 도함수가. 그럼 원시함수는 어떻게 그리느냐? 극점들에 따라서, 그쵸? 간단하게만 그려봅시다. 극소, 극대, 극소란 말이에요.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게 에이치엑스의 개형인데, 됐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될 부등식인 겁니다. 이게 k보다, y는 k보다 x값이 누가 되든 간에 얘가 커야 돼요. 에이치엑스가. 되셨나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k값이 딱 여기가 됐을 때 이게 제일 작은 거니까 극소이자 최소지. 왜냐하면 계속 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 y는 k보다 이 최소값이 크거나 같으면 예, 성립하는 겁니다. 그럼 이 최소만 구해주면 돼요. 극소이자 최소 누구죠? x가 이일 때니까 에이치 이보다 h가 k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건 항상 성립하는 얘기가 된 거예요. 그럼 에이치 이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이를 다 갖다 박으면 계산이 좀 귀찮네. 삼십이, 팔, 육에 사십팔, 팔. 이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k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k가 제일 클 때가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k는 마이너스 팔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제일 클 때가 마이너스 팔이 되시겠죠. 그래서 답이 맞나요, 이게? 네, 이렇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시죠. 이제 마지막이죠. 속도가 속도 문제. 미적분이 아니고 수학 이에서는 모든 점이 수직선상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한번 다시 얘기를 하면, 시간 t에 대한 위치, 그걸 에프티라고 하면 얘를 미분한 게 시간 t로 미분했겠죠? 시간의 변화량에 따른 위치의 변화량이니까 얘가 바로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가 되는 거고, 이걸 또 한 번 또 미분해. 시간 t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하면 시간의 변화량에 따른 속도의 변화량이니까 이게 가속도를 나타내는 함수가 된다라는 거죠. 적분된 이거 거꾸로 가져가죠. 점이 몇 개가 움직이냐? P점, Q점이 둘 다 수직선상에서 막 움직이는 거야. 시간 t가 들어갔을 때 요 엑스 원이라는 함수가 바로 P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니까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구, 이게 이 점 P의 시간 t에서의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가 되는 거예요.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가 삼 차 함수니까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는 당연히 이 차 함수인 거고, 이걸 또 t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이엠티 플러스 m, 요 삼 차 함수가 Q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를 미분한 거니까 시간 t일 때 Q점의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가 두 개 다 나와. P점의 속도, Q점의 속도. 당연히 항상 시간은 영 이상일 때만 보겠죠. 음수인 시간이라는 건 존재 안 하니까. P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면 Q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Q, P가 음이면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면 Q는 좌표가 음이다 양이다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동 방향이 양의 방향이냐 음의 방향이냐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양수면 됐어요. 속도가 양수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속도가 영이면 멈춰 있는 거고, 속도가 음의 방향, 음수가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 얘기를 종합해 보면 P와 Q의 운동 방향이 뭐 하다는 얘기야? 반대이다라는 얘기입니다. P가 양이면 Q는 음으로 움직여야 되고, P가 음이면 Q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얘네들의 운동 방향이 반대다. 다르게 말해보죠. P의 속도와 Q의 속도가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가 되죠. P의 속도가 플러스면 Q는 마이너스여야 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면, 아, 그럼 속도를 나타내고 있는 이 두 개, P의 속도와 Q의 속도, 그 둘은 곱했을 때 뭐가 돼야 되는 거다? 음수가 됐어야 되는 거다 라는 거죠. 근데 이것도 역시 도함수 때의 개념과 똑같이 영이 되는 속도도 문제는 안 돼요. 영일 때를 포함해요. 증가 구간이든 감소 구간이든 영일 때도 포함하는 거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P의 속도와 Q의 속도가 부호가 반대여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 차 함수가 되는데 일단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삼으로 뽑아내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니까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된단 말이에요, 속도가. 근데 얘는 엠티를 몰라가지고, 엠엔을 몰라가지고 인수분해를 못해요. 삼 차 함수인데. 근데 우리가 엠엔을 찾기만 하면 돼요.
힌트가 몇 개 필요하다? 두 개 필요하다. 잘 봐. 최고차항계수가 음수인 오 차 함수면 삼 차, 사 차 함수들에 비해서 곡선이 하나 더 나오면 되는 겁니다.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나와. 양수인 사 차 함수가 이렇게 나와. 양수인 오 차 함수는 그러면 이지랄을 하겠죠. 근데 최고차항계수가 음수니까 이걸 뒤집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 아, 이거 꼭 마지막 내려가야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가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항상 밑에 깔려 있어야 돼. 축 밑에 깔려 있어야 된다고. t축이 있어요. 여기가 t가 영일 때가 이 이상에서 항상 밑에 깔려 있어야 된다고. 그쵸? 이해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렇게 깔려 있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벌써 근이 나왔단 말이야. 영이 될 때 t가 이일 때랑 삼일 때 근이 됐다고. 선생님 얘기했죠? 인수가 하나인 근은 무조건 통과를 하는 근입니다. 그쵸? 인수가 두 개짜리 완전 제곱으로 묶여있는 인수는 됐죠? 접선처럼 됐어요? 축이 접선, x축이 접선인 것처럼 중근이 나오는 거고 삼중근이 나오고 통과하는 거 됐죠? 삼중근도 나오면 안 돼. 일과 삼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이런 식으로 됐어? 중근이 나와야죠, 무조건. 이해는 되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여기가 이 Q의 속도를 나타내는 이 삼 차 함수가 일과 삼을 근으로 안 가지면 얘는 일 통과를 해버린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영보다 작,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게 만들 방법이 없지. 아, 그래서 이 삼 차 함수가 t가 일일 때와 삼일 때를 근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나머지 하나가 뭐가 되든 간에 일단 갖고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끝났지. 두 개 구하는데 힌트가 두 개거든. 됐어요. 그래서 근과 계수 형태면 삼 차니까 그냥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해야 돼. 삼을 넣었을 때도 이게 영이 성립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럼 일이 들어갔을 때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엠 플러스 n이 영이라는 뜻이고, 삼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육엠 플러스 n도 영이라는 얘기지. 됐어요. 두 개를 서로 빼면 밑에 거에서 위에 거를 뺄게요. n이 죽을 거고 사엠 있고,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이십육은 영이니까 m 값이 이게 분수야?
이분의 십삼? 내가 계산 뭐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m이 이분의 십삼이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십삼이면 십삼, 그러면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십이니까 n이 마이너스 십이라는 얘기고. 야, 이건 뭐 이래. m 플러스 n이라는 건 두 개를 더하면 이분의 십삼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이고, t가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이니까 이분의 십일일 때 가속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점 P를 한 번 더 t에 대해서 미분해서, 미분을 두 번 해야 가속도죠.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육 티 마이너스 십인데 t가 언제일 때냐? 이분의 십일을 넣어달래. 여섯 배의 이분의 십일 마이너스 십이니까 삼십삼 마이너스 십이라서 답이 이십일이에요. 아, 이 새끼들 분수를 왜 주는 거야? 내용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이쪽에 미정계수가 있어가지고 두 개의 속도의 곱에 대한 함수의 그래프를 못 그릴 판인데 지금 무조건 이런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 됐어요? 그럼 올라가면 안 되죠. 통과하는 실근이 나오시면 안 된다. 중근이 나오셔야 된다. 근데 이쪽에서 일과 삼이 근이니까 얘도 일과 삼을 갖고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선생님, 일과 삼을 얘가 중근을 가지고 삼 차 함수가 근이 한 개 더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그게 칠이다 라고 하면 일과 삼에선 중근이 됐는데 칠일 땐 통과할 거 아닙니까? 그럼 영보다 항상 작거나 같게 만들 수가 없는데요. 아니, 제가 다른 근을 하나 가지면 되죠. 다른 범위에서의 근을 하나 더 가지면 된단 말이에요. 뭐 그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고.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또 위치 함수 나왔습니다. 이걸 미분하면 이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나오겠다. 필요할 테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봅시다. 시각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그 도함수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티 플러스 이십팔 마이너스 십일 케이 이렇게 되시겠네요. 점 P는 지금 방금 봤던 얘기랑 똑같아. 알파와 베타, 서로 다른 알파와 베타에서 움직이는 방향이 바뀐다. 움직이는 방향이 바뀐다는 얘기가 도함수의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죠. 그쵸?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도함수는 부호가 바뀌는 게 두 번 나오려면 이렇게 나오는 방법밖에는 예, 없을 겁니다.
이해됐죠? 음수 방향으로 가다가 알파초가 되면은 이제 양수 방향으로 이제 바꾸는 거고, 베타초까지 일로 가다가 베타초가 되는 순간 순간적으로 영이 되면서 이제 베타 이상의 시간일 땐 다시 또 음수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도함수의 근이 나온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가 바로 나오겠네. 이걸 영으로 만드는 x값, t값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케이니까 이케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붙어야 되니까 십일 케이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겠죠. 이제 k만 찾으면 되는데 사 초일 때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대. 양의 방향, 음의 방향이라는 얘기는 사 초가 여기 어디 알파, 베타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t에다가 사를 집어넣을 때 속력이 양수가 나와야 된다. 그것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십육, t에다 사 들어가면 팔 케이, 사 들어가면 이십팔 마이너스 사십사니까 마이너스 십육인가요, 이게? 그게 이제 양수의 방향이어야 되니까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된 겁니다. 팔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영보다 크고 팔 케이가 삼십이보다 크니까 k가 사 이상이다, 사보다 크다라는 범위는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힌트를 하나 더 줍니다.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사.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건데 근과 계수의 관계 하나 추가가 되죠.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 됐어요. 뭐 그걸 쓰셔도 돼. 근데 그걸 또 못 외우겠으면 그냥 곱셈 공식으로 하셔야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완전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액에다가 두 개의 알파 베타를 빼면 되는 게 아니고 네 개를 빼야죠. 그렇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인데 플러스 이 알파 베타 얘가 만나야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니까. 이건 사라고 얘기했으니까 십육이고, 얘는 지금 방금 이 케이라 그랬으니까 사 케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네 배 얘 하래요. 아이씨, 마이너스 사십사 케이 이거 네 배 하면 얼마야? 사십팔에 삼십이, 사이팔, 백십이? 맞나? 이렇게 되시네. 양변 사로 약분을 먼저 하시면 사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일 케이 이십팔이죠. 사만 넘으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일 케이 플러스 이십사가 영이다? 팔, 삼, 이십사 되네.
근데 K가 팔이 나올 수도 있고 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사보다 크라 그랬으니까 K 값은 확정 팔이죠. 출제자가 팔 초에서의 속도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즉 이 도함수에다가 t 대신에 팔을 집어넣어야 속도가 나오겠죠. 저건 위치니까. 근데 K도 팔이고 T도 팔인 거야. K도 지금 팔을 넣어야 되고 T도 팔을 넣으면 되는 거야. 넣어볼게요. 육십사, 팔, 팔에 육십사에 두 배니까 플러스 백이십팔, 플러스 이십팔 마이너스 팔 들어가면 팔십팔. 요 값을 물어본 거야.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면은 육십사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사요? 답이 사예요. 네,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아주 어려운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계산 능력 물어보는 겁니다. 사실은 아주 어려운 수학적 개념보다는 계산 능력을 좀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